여러분들 오늘의 급등 추천주는 일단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로킷 헬스케어입니다. 그 로킷 헬스케어를 추천한 배경에 대한 부분들은 오늘 일단 제 초기 신규 상장주들이 오늘 급등 나온다. 왜냐면 주식시장이 이렇게 외롭게 급등 나왔다가 또 외롭게 찌글찌글거리는 날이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둘 중에 하나를 초이스하면 됩니다. 뭐냐면 낙폭과대주, 대차나 공매도 많이 친 애들 있죠. 그거를 매수하거나 그게 싫으면 어떤 걸 매매하는 게 좋냐면 일단은 이렇게 신규 상장주, 수급이 일단은 완연한 거. 그래서 오늘 신규 상장주를 두 종목을 드렸습니다. 하나는 일단 로킷헬스케어를 드렸는데 매수를 어디서 했냐면 움직이기 전 여기서 했어요. 여기서 추천했어. 봐봐. 그리고 나서 지금 이렇게 급등 나온 거예요. 여러분들 대단하죠? 이건 차트로 추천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어떤 느낌으로 추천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신규 상장주 오늘 모티브링크를 추천했어요. 근데 모티브링크는 차트를 배우셔야 돼요. 어떤 거냐면 제가 항상 주식 매수 타점은 거래가 급증했을 때 사라 그랬잖아요. 급증했죠. 그래 거래가 없죠. 그러다 오늘 5일선, 21선 요걸 우리가 주린이들 뭐라고 얘기하는 거냐면 골든 크로스하고 얘기하는 거예요. 골든 크로스. 그러니까 골든 크로스 나오면서 거래가 이렇게 통통 튀기죠. 이렇게 됐다가 바닥 찍고 오늘 거래 양봉이에요. 천양봉. 그 종목도 오늘 천양봉에 눌림. 이런 거는 오늘 물려도 내일 또 날라가. 그러니까 뭐냐면은 직장인들 단기 매수 테스트 삼아서라도 해보면 분명히 일단은 높은 고수익이 나올 수밖에는 없습니다. 무슨 업종, 로킷 헬스케어가 무슨 업종이고 모티브링크가 무슨 업종이고 이런 건 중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는 일단은 차트가 좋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제가 아까 신규 상장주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주가가 신규적으로 상장했고 여기도 신규적으로 상장하는, 어떻게 보면은 모티브링크랑 로킷 헬스케어는 업종은 다를 수 있는데 이 패턴들, 세력이 만지는 패턴들은 일단 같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예. 그리고 봐보세요. 낙폭과대 이제 보시면 포스코홀딩스 이건 좀 다른 얘기일 수 있겠는데 대한유화 이런 거 지금 상아프론티어, LG화학 이런 거는 지금 후성도 움직이기 시작하는데 이런 거는 뭐냐면 낙폭과대 그 2차전지 주식들인데 이제 시장이 오늘 조금 찌글거리니까 낙폭과대 쪽에 있는 뭐 갑자기 이런 주식들이 오늘 막 반등이 나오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시장이 일단 찌글거릴 때는 낙폭과대주와 그다음에 신규 상장주는 꼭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